자, 이제 요거는 뭐냐? 유리함수를 주는 거야. 아예 줘, 유리함수를. 유리함수를 줘놓고 이 유리함수 준 걸 가지고 옳은 걸 고르는 거야. 옛날에 여기 별내학원 말고 저쪽 의정부 쪽에 학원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 딱 지금도 생각나. 여기가 연속 22점을 3번 맞았던 놈이 있었어. 고1 때 연속 3번 맞았어. 22, 22, 22. 신기하게도 세 다 22. 그리고 별명이 투투가 돼 있었어. 나는 그 혹시 개구리 왕눈이 알아?
같은 20점 안 나오네.
개구리 왕눈이?
음.
개구리 왕눈이에서 보면 그 아저씨 있어. 투투 아저씨. 그 입술 두꺼운 그 저기 두꺼비 같이 생긴 애. 두꺼비인가? 생긴 애가 아니라. 하여튼 뭐 있어. 나는 걔를 닮아가지고 투투인 줄 알았더니 22점을 3번 연속 맞아갖고 걔가 투투가 돼 있었는데 학원을 막 시작해가지고 투투가 왔어. 같이 공부를 했는데 지금도 생각나 이 유리함수. 벌써 몇 년이 지났어? 한 19년 전 얘기인가 보네? 근데 유리함수 이야기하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거부를 하다가 머리에서 거부를 하다가 어느 순간이 되니까 유리함수를 상당히 잘해지더라고. 그러니까 자신이 없다고 그때 기말고사 보았는데 투투 연속 3번 투투 맞았던 애가 87점 맞아왔어.
와.
음.
그래가지고 그 학교 고등학교 아주 유명한 고등학교야. 네이버를 한 번씩 달구는 의정부고.
오.
그 졸업앨범 시즌 되면은 그 엄청 유명한 의정부고였는데 투투가 87점 맞아오는 바람에 의정부고 애들이 한 30명 왔나? 그때 투투는 정말 유명한 투투였거든. 투투가 30, 87이 됐다면 나도 할 수 있어. 애들이 부푼 꿈을 안고 와가지고 막 진짜 복도에 줄 서가지고 저기 대기하다가 상담하고 그랬다니까. 그래서 학원 오픈한 지 그때 내가 혼자 가르쳤는데 오픈 딱 해가지고 2달 만에 89명 됐었어.
와.
와.
그래가지고 그 해, 그 다음에 기말 때 하고 한 번 더 쳐가지고 방학 때 4개월째 160명 정도 됐었나?
와.
160명을 내가 혼자 수업 다 했었네?
우와.
지금 생각하면 완전히 거품, 그때는 늦게까지 수업할 때라 더 그랬나?
와.
하여튼 거품을 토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걔네들이 벌써 다 같이 학부형 된 놈도 있어.
학부모요?
여학생 중에서는 걔네가 38 되니까 결혼해가지고 나는 애를 현주인을 10년이 넘게 10년 만에 낳았잖아. 걔네는 빨리 결혼을 했더라고. 어떤 놈이 같은 지금 초등학교 1학년 학부모야. 야, 씨. 유형 21이에요. <laughs> 유형 21이에요.
그림 그립시다. 자, 빨리 그립시다. X점근선.
마이너스 2.
오케이. 마이너스 2 찍어보고, Y점근선 마이너스 3 찍어보고, 그 다음에 Y에다 0 넣어.
마이너스 3.
X에다 0 넣어. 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0 넣었더니 2분의 5.
아, 마이너스 2분의 5.
오, 2분의 5 잘 넣어야 돼. 그럼 여기까지 됐고, 요걸 찍었더니 요렇게 대칭, 요렇게 대칭 대기하는 건 그려지는 건 빨리 됐지? 자, 하나 더. 그거 물어볼 거니까 이렇게 나오면 하나 더 미리 그냥 넣어버려. 분모 0 되는 거 넣어. 분모 0 되는 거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넣었더니 몇 됐어?
1.
상수 K는 1. 여기까지 됐어요? 자, 따라가 봅시다. 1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에 대한 대칭입니다. 맞아요?
네.
좋습니다. 2번 정의역은 마이너스 2가 아닌 실수입니다. 맞아요?
네.
정의역은 x범위라고 그랬으니까 x점근선 잡아주면 된다고 그래서 아닌 걸로. 자, 3번 x축과 만나는 거, x축과 만났대 얘들아. Y축과 만난 게 아니라 x축과 만났대. X축과 만났다는 특징이 뭐야?
Y는
오케이, y에다 0 대입하면 되네. Y에다 0 대입해보세요. 0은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잖아. 넘어가 버릴 때 얘는 필요 없잖아. 따라 넘어갈 때 x는 뭐다? 마이너스 3분의 5다 됐네.
네.
X가 마이너스 3분의 5니까 마이너스 3분의 5, 0 됐네요. 됐습니까?
네.
4번 1, 2, 3, 4분면을 지난다.
아니, 2, 3, 4, 4.
아니죠. 1, 4분면 아니라니까 답 4번 골라주면 되지. 읽으면서 찾아갈 수 있네. 자, 5번에 나왔잖아.
네.
Y는 x분의 1을, 아, 상수 1 나왔잖아. K1 나왔잖아. 평행한 이동한 것이요 라고 했더니 오케이 됐네. 지나가면서 눈에서 이렇게 보고 답 구해줄 수 있네. 이해 갔죠? 한참 놀고 와도 3초면 풀릴 거야.
네.